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유월 이십일일 밤 미군이 이란의 핵시설 세 곳을 정밀 타격했다며 완전한 군사적 성공이라고 선언했다. 포르도, 나탄즈, 이스파한의 핵 농축 능력이 전적으로 파괴됐다고 강조하며 앞으로 평화를 택하지 않으면 더 큰 비극이 뒤따를 것이라고 경고했다. 특히 그는 이란을 중동의 불량배로 규정하며 우리는 그들의 증오에 수십만 명이 희생됐다고 주장했다. 이번 작전은 이스라엘과의 협력으로 이뤄졌으며 역사상 이런 군대는 없었다며 미국의 우월성을 극단적으로 지켜세웠다. 하지만 이 발언들은 단순한 외교적 경고가 아니라 미국 대선을 앞둔 트럼프의 강력한 대외 메시지 전략으로 해석된다. 실제 언론은 트럼프 발언을 그대로 전하면서 민간인 피해, 국제법 위반 여부, 중동 전역 확전 가능성 등 핵심 쟁점은 외면했다. 평화를 말하면서도 다음 타격은 몇 분이면 가능하다고 으름장을 놓는 것은 명백한 군사적 공갈이다. 트럼프는 다시 강한 미국을 앞세워 대외 군사 행동을 정당화하고 이를 통해 재선 캠페인에 유리한 강경 이미지를 부각시키고 있다. 핵심 메시지는 단순하다. 굴복하든지 아니면 전멸하든지. 세계는 지금 하나의 재선용 군사쇼의 무대가 되고 있다. 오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작은 클릭이 진실을 알리고 더 많은 이들이 진짜 뉴스를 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나누고 함께 깨어납시다.